출발하기 전에 너무 아쉬워서 여기서 다시 마지막 가기 전에 파인커피 한 잔 더 마시고 가겠습니다. 어, 여기 진짜 여기 이 파인커피 되게 의미심장한데 좀, 음, 예쁘게 예쁘게 설치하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여기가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파인커피. 자, 그러면 저는 파인커피를 하나 시켜서 다시. Hello, 안녕 마리아나. 마리안? 응, 커피 한 잔 더. 파인 커피 주세요. 딥 파인 커피. 아, 어제 본 친구죠? 파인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파인 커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souvenir, souvenir도 있구나. 음, souvenir 좀 사줄까? Souvenir. 가격도 괜찮고 저렴하고 좋은데, Bucari souvenir. 열쇠고리. 와, Bucari souvenir. 음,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예쁜 걸로 사야 되는데. Bucari souvenir. 둘, 셋, 넷, 아, 여러 개 사야지. 열쇠고리. 와, <laughs> Souvenir. 어, 이거, 이건 뭐지? 어, 이거는 자석인가 보다. 자석. 음. 이거. 아. 일단 이렇게 한번 사보도록 하고요. 여기 이거요. 열쇠고리 사고, 컵도 있네. Bucari 컵. Bucari 컵은 육십 페소네요. Bucari 컵. Bucari 컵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Bucari 컵. 음, 그 다음에, 음, 다른 거는 글쎄요. 일단 열쇠고리, 컵, Bucari 컵을 샀고요. 음, 이렇게 해서, 아, 이거는 좀 사고는 싶은데 냉장고 같은 데 붙여놓으면 좋은데 이거는 다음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파인 커피네요. 파인 커피. <laughs> 고마워. Thank you. <laughs> 이제 먹어도 can, so can I eat now? 아, 이거 sugar 있어요? Sugar? Sugar. Sugar. 음. 어?
마리아나, 저 이거 마리아나 용돈을 줘봐야겠어. 마리아나, 이거 study hard, 공부 열심히 해. Study hard. 오케이. 응. Buy something for your school stuff. 알았지? 학용품 사 쓰세요. 자, 그러면 커피를 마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소나무, 커피나무 앞에서 마시는 pine tree 커피. 이야, 왠지 야생 울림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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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놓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앉아서, 아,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면서 먹으면 맛있겠다. 저기 비 올 것 같아, 좀. 오, <laughs> 이거 코코아 나무. <laughs> 응? <laughs> 자, 맛있는 소나무 커피 여러분들도 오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Bucari Pine Tree 커피랍니다. <laughs> 음, 진짜 죽인다. 여러분들이 잘 못 느끼시겠지만 그냥 이 모르겠어요. 저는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먹어보니까 그냥 뭐 이런 나무나 뭐 이런 코코아 뭐 이런 그런 이런 부분들 보는 것만으로 너무 좋아요. 행복하고. 응. 그다음에 이런 울창한 곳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그런 자체도 되게 너무 좋고. 응? <laughs> 진짜. 음. 아, 힐링 된다, 힐링 돼. 그냥 이 몸 자체가 너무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너무 좋당. 자전거족도 엄청 많이 오는구나. 이렇게 <laughs> 사람 보-, 보이세요? 이렇게 지금 많은 거? <laughs> 여기 매니저분한테 이제 얘기 인사 가야지. 저 I will go now.
I will go home.
한국말로 얘기해주세요. 이게 you speak Korean like 북, 부카리로 오세요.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Say 부카리로.
Bucari.
다시 again 부카리로 오세요.
Bucari
Again, again.
I, I, don't, I don't know.
Say 부카리로
Bucari ro?
오세요.
Osio.
<laughs> Thank you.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I really enjoyed.
Uh, take care, take care.
I really enjoyed.
Yeah, yeah, yeah.
감사합니다.
Uh, thank you, God bless.
<laughs> So many tourists, place people. <laughs> 갈게요. 그러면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sir. Uh, we'll contact through the, the Facebook.
Take care, take care. Yeah.
Thank you. <laughs> 이, 여기 커피 갖고 가라고 커피 줬어요. 커피. <laughs> Pine tree 커피. <laughs> 아이 참 고마우셔라. Thank you. Thank you. <laughs> 마리안나 갈게. 빠빠이. 야, 역시 참 인심이 후하네 여기는. <laughs> 자, 이렇게 Bucari를 떠났고요. 어디로 가냐고요? 그냥 마음 되는 대로 가야죠 뭐. <laughs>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마음 되는 대로 갑시다. 자, 어디로 갈까나 이제 그냥 앞으로 가는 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산수 좋고 구름도 예쁘고 좀 더 더 좋은 경치를 보고 싶은데, 오, 여기 괜찮대. 와, 오, 좀 더 좋은 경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아, 이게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이세요? <laughs> 죽인다? 우와, 오, 여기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뭘 지금 재배하는 것 같은데 되게 경사가 높거든요. 우와, 우와, 와, 저기 저 다리, 저기, 저기, 저기 저 도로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어쩐지. 음, 되게 가보고 싶다. 우와. <laughs> 우와. 가는데 커피숍 있다. 여기가 위치가 되게 아름다운가 보다. 사람이 많으니까 한번 가보자. 음. 분명히 이렇게 예쁜 커피숍이 있는 것은 경치가 되게 좋을 거예요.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Bucari에서 오다 보면 이쪽 내려오다 보면 이 루페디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모르겠어요. 여기 왜 커피숍이 있을까? 음. 커피숍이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있는 이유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아, 여기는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나 봐요. 신발을 벗고 이렇게. 와, 나무도 되게 authentic하네. 오. Hi, 안녕하세요. 여기가 우와, 와, 생각보다 여기가 크구나. 이렇게 사람들도 많이 있고. 오, 우와, excuse me. 우와, 여기 봐요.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앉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유명한 이유가 여기 보면 밖에 이렇게 전체가 다 보일 수가 있네. 와, 와. <laughs> Are you happy? Yes. Are you happy? Yes.
와, 진짜 죽이네 여기. 여러분들 여기 이 커피 마시면서 여기 진짜 한번 이 장소 오기 너무 괜찮네요. 이야, 죽인다 진짜 경치. 음, 이것도 너무 멋있고. <laughs> 사람들이 많이 오는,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어. <laughs> 이야, 진짜 죽인다 정말. <laughs>